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9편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09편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시편 109편에서 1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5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옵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침묵하지 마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에는요, 소위 저주 시편들이 있습니다. 69편에 또 104편, 109편, 137편, 또 139편에 나오는 말씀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인 109편이 그 저주 시편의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시편 109편은요, 어떤 이들에게는 읽기조차 거북하게 느낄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한 신학자는요, 109편은 그 신랄한 언어 때문에 교회에서 사실상 외면당한 시편이다라고 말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말씀을 보면 어떻게 이런 내용이 말씀에 있지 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기도 합니다.
사실 저주 시편은요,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저주를 허용하느냐의 문제로 논쟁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가르치셨는데, 근데 시편에 저주의 시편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냐, 이 시편을 오늘 쓴 다윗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분명 저주의 시편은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대적하거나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생기고 또 그들의 말이 나를 고통스럽게 빠뜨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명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면 두렵기도 하고 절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런 마음으로 복수를 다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대적을 직접 맞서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눈을 들어서 마음을 다 털어놓고 하나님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아갈 때에 비로소 그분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대적들을 향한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믿음의 눈을 열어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은요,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109편의 저자인 다윗은 자신을 괴롭게 하는 대적들을 직접 맞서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하며 간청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대적들을 끝까지 사랑하려고 했으나 그들의 괴롭힘과 공격은 멈춰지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 상황 가운데 개입하셔서 대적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이 그 상황을 빨리 해결하거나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일 것입니다. 근데 그 누군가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때에 사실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부르짖고 다윗과 같이 간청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힘든 노역 가운데 있을 때에도 그들의 자금 신음 소리도 귀 기울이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항상 나를 지켜보시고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분입니다. 2절과 3절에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습니다. 대적들은 악한 입과 거짓된 입, 속이는 혀, 미워하는 말로 다윗을 심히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 까닭 없이 자신을 공격한다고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어요. 일반적이라면 이 상황을 풀어가려고 하겠지만 다윗은 그 상황을 풀어보려고 애쓰기보다 하나님께 더 나아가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있고 또 고난과 아픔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내가 해결하기보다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나의 그 억울함을 아시고 또 들으시고 고통으로부터 나에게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위로와 평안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을 누리고 또 하나님 안에서 참된 사랑을 경험하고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그 진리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가장 빨리 안전하게 정확하게 벗어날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4절에 나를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합니다. 나는 기도할 뿐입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 아니면 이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들을 저주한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먼저 사랑으로 그들을 대했고 용서하려고 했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히려 대적들은 악으로 선을 갚고 미움으로 사랑을 갚았습니다. 다윗은 대적에게 친절을 베풀었어요. 그리고 사랑으로 대하면서 인간적인 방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들을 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요, 대적들은 더욱더 자신들의 방법으로 다윗을 더 공격하고 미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아갈 때에 분명 내가 먼저 선을 베풀고 내가 먼저 사랑으로 대하였는데 그 상대방이 그렇게 대하지 않을 때가 사실 자주 있죠.
다윗은 대적들이 자신을 사랑을 대적으로 갚는 상황 가운데에서 미움으로 오히려 자신을 공격함으로 하는 그 상황 가운데에 오히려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적들의 자신을 거짓으로 괴롭히는 순간에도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기보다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모든 문제를 맡기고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이죠. 6절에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지만 사실 그 내용은요, 저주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대적들에게 저주를 내려주실 것을 구하면서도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혹 감정에 휩쓸려 무절제함 가운데 저주를 했다면 또 다른 문제의 원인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의 욕망을 억누르고 정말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겸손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 기도하는 것이 내 욕심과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인지 그 뜻 가운데 하나님을 내가 가지고 오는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그렇게 우리가 겸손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고요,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9절에서 11절을 보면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대적들이 영원히, 영원히 죄인으로 남고 일찍 죽고 가족들이 저주받아 모든 소유도 빼앗기를 간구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악인들에게 임할 때 일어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대적자요 악인들을 모두 박탈시키고 그들을 심판하시죠. 마지막으로 다윗은 악인들의 모든 가정이 완전히 파멸되고 다시는 일어날 수 없기를 다윗은 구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와 출애굽기 말씀에 하나님께서 계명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또 그러지 않는 자들에게는 3, 4대까지 죄를 갚아주시는 것을 다윗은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근거해서 다윗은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지금 억울한 일을 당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나를 힘들게 하는 대적들이 혹시 지금 주변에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는 않으십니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무언가를 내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주변의 지인들을 통해서 그것들을 풀어가는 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 중에 분명한 하나이지만, 우리가 먼저 가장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나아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귀 기울이며 그 뜻 앞에 겸손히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나의 구원자 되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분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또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며 또 우리가 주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나를 고통 가운데 빠뜨리는 대적이 있다면, 또 그런 힘들게 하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 나의 경험과 또 그런 방식을 먼저 따르지 않게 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도움을 먼저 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나아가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또 해결해 주시고 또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뜻대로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두 번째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통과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또 주변에 우리 성도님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피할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나의 참된 안식과 평안을 내 마음에, 내 삶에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면 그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이 첫 시간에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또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지금 나를 고통 가운데 빠뜨리는 대적이 있다면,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다면 나의 경험과 방식을 먼저 따르지 않게 하시고, 또 사람에게 먼저 도움을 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나아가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간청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가장 선하신 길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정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정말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곁에 거하게 하셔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참된 목자가 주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이 험난한 어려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참된 위로와 사랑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주님 오늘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주님 만나 주시고 주님께서 안아주시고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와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예배 리뉴얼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가 외적인 그 리뉴얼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가장 먼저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2024년도 은혜 가운데 우리가 정말 예배를 드렸지만 또 새해 25년을 준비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2025년 사역지원과 다음 세대 교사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부르시는 그 사명에 순종하며 나오는 헌신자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 또 새로운 또 물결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정말 그 사역의 자리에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그 자리에 나와서 정말 주님께 헌신하며 사랑으로 그 사랑의 섬김을 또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정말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혼란 가운데에 지금 위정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말 모든 그 상황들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국민을 위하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정말 하나하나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갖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또 민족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더사랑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더사랑교회를 세우신 첫 번째 목적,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동체, 언약 공동체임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명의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 리뉴얼을 통하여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무너진 예배 제단을 쌓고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가인의 예배가 아니라 아벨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정말 성령의 충만한 임재와 역사가 일어나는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은혜를 구하고 깨닫고 정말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든 그 예배 리뉴얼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며 정말 우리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일 예배와 모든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있는 우리 더사랑교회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5년 사역지원과 다음 세대 교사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역자들이 필요합니다. 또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님 도와주셔서 또 새로운 물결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주변에 또 많은 분들을 또 함께 서로 또 격려하고 독려하여서 함께 동역하며 우리 더사랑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데 있어서 헌신하는 사역자들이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한 그 마음을 품고 정말 무너져가고 주님을 떠나는 그 다음 세대들을 붙잡기 위하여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은혜의 빚진 자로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는 많은 교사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 은혜와 감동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 혼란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세대가 분리되고 분열되고 또 지역이 분열되고 정말 많은, 많은 것들이 정말 하나가 되지 못하고 분열되고 있는 우리나라 가운데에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영적 옷을 찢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먼저 기도하지 못했던 성도들과 교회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 성도들이 정말 마음을 모아 주님께 나아가는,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회복되게 하시고, 지금 이 혼란 시기에 정말 국정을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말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주님 이 시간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곳에 넘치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임하소서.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찾아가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시고 만져주시고 주님 신에 찾아가.